김용현 전 국방장관 변호인들의 법관 모독 행위에 대해 침묵하던 대법원이 결국 이들에 대해 형사고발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. 법원행정처는 재판장에 대한 무분별한 인신공격으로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있다며 김 전 장관 변호인들을 법정 모욕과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 앞서 서울중앙지법이 법적 조치 방침을 밝혔는데도 이들 변호인의 법관 모독이 계속되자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.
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그 무슨 뭐 저희들에게 뭘 하겠다 이런 헛소리를 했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참 법원과 판사, 판사와 판사들의 조직인 법원이 얼마나 타락했는지. 진관아, 어, 딴 데 가서 징징거리지 말고 우리하고 일 대일로 한번 붙어보자. 너 뭐 판사라고 권력 있다고 떵떵거리고 있잖아 지금. 법원장한테 어, 쫓아가서 징징거리고 있냐. 옛날에 일제시대 순사만도 못한 놈들이죠. 실제로 일본, 일본 제국주의 시대의 판사들은 저렇게 안 했습니다.
법정 질서 유지는 재판부의 의무입니다. 모든 권한을 행사할 겁니다. 따라서 이와 유사한 상황이 반복된다면 법정 질서 위반을 한 사람에 대해서는 현행범으로 체포해서 경찰에 바로 인계하겠습니다.
형법 백삼십팔 조에 따르면 재판을 방해하거나 위협하기 위해 법정과 그 부근에서 소란을 일으킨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